조선시대 성리학자 고봉 기대승은 담양 면앙정에서 이렇게 말했다. 산 이름을 기록하자면 기암괴석이 높이 솟아있는 산이 용구산이다. 기암괴석이 마치 높이 솟구쳐 오르는 용의 모습을 닮았다 해서 이름 붙여진 용구산. 용구산 중턱 아래 영험한 용의 기운을 품고 있는 곳이 바로 용흥사다. 전남 담양에 자리한 용흥사는 백제에 처음으로 불교를 전파한 인도의 승려 마라난타가 창건했다고 알려진 천년 고찰이다. 일주문 앞 극락교 옆으로 나란히 서 있는 7기의 부도는 오랜 세월 많은 고승이 이곳에서 수행했음을 조용히 보여준다. 용흥사가 이름을 알린 것은 이곳의 아주 특별한 보물, 용흥사 동종 덕분이다. 높이 78cm, 아래쪽 입지름 66cm의 용흥사 동종은 다양한 무늬가 표면에 장식되어 있다. 그 중에서도 종을 매달 수 있도록 만든 용 모양의 고리인 용류는 여느 사찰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다. 보통 한두 마리의 용으로 장식된 것과 달리 용흥사 동종의 용류는 무려 4마리의 용이 화려하게 장엄하고 있다. 용흥사 동종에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전해진다. 인조 22년 한 스님이 용흥사 부처님께 동종을 바치며 이렇게 예언했다. 효성이 지극한 소녀가 용흥사에 들어와 신령의 인도로 왕을 낳을 것입니다. 그로부터 30여 년이 지난 어느 날 전염병으로 가족을 잃은 7살 소녀가 동네에서 쫓겨났다. 갈 곳이 없던 소녀는 용구산 암자에서 지내며 부모님을 위해 정성으로 기도했다.
그런 그녀의 모습을 눈여겨보던 스님이 말씀하셨다.
네 효심과 불심이 지극하여 좋은 길을 안내할 것이니 내일 장성 갈제 다리 옆에 서 있다가 때가 되면 울거라.
다음날 소녀는 스님의 말대로 다리 옆에서 울음을 터뜨렸다. 마침 행차길에 나섰던 나주 목사가 그 모습을 보게 되었고, 나주 목사의 부인은 소녀를 불쌍히 여겨 거두었다. 그 후 소녀는 인현왕후의 몸종으로 궁에 들어가게 되는데, 훗날 숙종 임금의 후궁으로 정일품 빈의 지위에까지 오르게 된다. 이 소녀가 바로 조선 제21대 임금인 영조의 어머니 숙빈 최씨다. 영조가 즉위한 후 용두사는 임금이 크게 흥하는 사찰이라 하여 용흥사로 이름이 바뀌었다. 왕실과의 인연 덕분에 용흥사는 날로 번창했다. 50여 년간 절은 규모는 계속 커져갔고 7개의 암자를 거느린 전라남도의 대가람으로 수많은 성보를 간직했다. 그러나 용흥사 성보는 현재 모두 사라지고 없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용흥사가 집중적으로 약탈당한 시기는 임진왜란 때였다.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책사였던 승려 에케이는 용흥사에서 다수의 성보를 약탈해갔다. 이를 증명하는 것이 일본 안국사 마루 밑에서 발견된 삼장시왕택. 조선시대 용흥사 해적암에서 조성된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이다. 19세기 말 조선 왕조가 기울자 용흥사는 일제에 저항하며 항일 의병의 근거지로서 호남을 대표하는 대가람의 면모를 잃지 않았다. 하지만 일제에 의해 사찰 전각 40여 개가 불타는 등 모진 수난을 겪으며 사세가 크게 위축되고 만다. 게다가 6.25 전쟁이 발발하면서 용흥사는 말 그대로 폐허가 되었다.
쓰러졌던 용흥사가 다시 일어나게 된 것은 2000년 진우 스님이 주지 소임을 맡으면서다. 진우 스님은 임시법당과 요사채만 있던 용흥사를 되살리겠다는 원력으로 20여 년간의 불사 끝에 폐허나 다름없던 가람을 지금의 모습으로 변모시켰다. 이어 몽성 선원을 열어 수좌들이 정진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고불 율원이 용흥사로 오게 되면서 용흥사는 말사에 율원이 있는 독특한 구조를 갖추게 되었다. 어린 고아 소녀가 간절히 기도하며 복을 짓고 인연을 구하여 마침내 자신의 운명을 바꾼 용흥사의 설화는 우리에게 설렘과 기대를 준다. 소녀가 용흥사에 오게 된 것은 인연이었을까, 운명이었을까? 궁에 들어간 소녀가 임금을 만나 후궁이 되고 왕자를 낳은 것은 우연이었을까, 운명이었을까? 그 답은 소녀의 기도를 들었던 용흥사의 부처님만이 알고 계실 것이다. 그렇다면 용흥사의 부처님은 분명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실 것이다.